안녕하세요. 네, 이번 시간에는 원줄을 집에서 감을 수 있는 스풀에 원줄 매듭을 할 수 있는 스풀 원줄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다 구매를 많이 하시죠. 예전 같은 경우에는 낚시점에 찾아가서 낚시점 점주님들에게 좀 감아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많이 했는데, 이제는 뭐 인터넷으로 많이 구매를 하시니까 집에서 원줄을 매려고 하는 첫 번째 매듭법이 찾아보시면 그림이 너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유튜브라는 이 장점을 살려서 조금 더 빠르고 쉽게, 알고 보면 너무 쉬워요. 집에서 먼저 이 스풀에 감을 수 있는 매듭법에 대해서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즘에 고기가 너무 안 잡힙니다. 빨리 고기 한 마리 잡으러 가야 될 텐데. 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도록 스풀과 본체는 분리를 했습니다. 자, 먼저 원줄을 준비를 해주시고요. 원줄 끝을 풀어주세요. 자, 이 끈이 나오죠? 어느 정도 여유있게 풀어주신 다음에 자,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이 원줄 끝을 잡으시고 스풀에 한 두 바퀴 정도를 감아 주십시오. 한 바퀴, 두 바퀴. 자, 이렇게 되면 원줄 두 줄이 생기죠? 이렇게. 자, 보시나요? 옆으로 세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방법에서 뭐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. 검지 돌리기. 기존에 나가는 이 원줄 선과 끝을 검지 사이로 이렇게 두 바퀴 같이 감아주세요. 한 바퀴, 두 바퀴. 굳이 뭐 많이 안 감아도 됩니다. 이건 한 바퀴 감아도 되고 두 바퀴 감아도 됩니다. 그리고 이 링을 여기 안에 앞으로 넣든 뒤로 넣든 상관없이 넣어주세요. 자, 그리고 감으십시오. 팔자가 만들어진 후에 매듭이 생깁니다. 여기서 이 형상이 나오죠. 스풀을 감으면서 당겨 주시면 이 매듭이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이렇게요. 자, 들어갔죠. 여기서 끝을 날려주시고 자르면 완성입니다. 하지만 만약의 상황, 뭐 물론 그런 일은 자주 발생하지 않습니다. 상어 내지는 고래, 뭐 아주 큰 참돔이 물었을 시에 이 스풀까지 원줄이 다 스풀까지 원줄을 째고 나가는 고기를 만났을 경우에 이렇게 힘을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풀려 나갑니다. 물론 그런 일이 뭐 생길지는 잘 의문이지만 이렇게 풀립니다. 힘을 줬을 때는 풀리기 때문에 이 방법을 조금 이렇게 보완한 이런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더 간단합니다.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네. 그리고 두 번째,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절대 밀리지 않고 끊어져 있으면 끊어졌지 밀리지 않는 그런 매듭은 더 뭐 간단합니다. 자, 여기서 다시 똑같이 두 바퀴를 감아 주십시오.
한 바퀴, 두 바퀴 감으셨죠? 여러분들 보기 편하도록 옆으로 돌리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검지 돌리기를 다시 하십시오. 검지 돌리기 사실 뭐 많이 할 필요 없습니다. 많이 하면 간섭을 많이 받기 때문에 한 바퀴 내지는 두 바퀴면 충분합니다. 자, 감으셨죠? 여기 이렇게 링이 나옵니다. 한번 넣고 여기 링에 한번 넣고 나왔죠? 다시 한번 더 넣어주세요. 두 번을 넣어 돌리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더 이 링에 이렇게 두 번을 넣었죠. 그리고 당겨주세요. 그리고 아까와 똑같이 이렇게 감겼습니다. 당겨주시면 더 이상 풀리진 않습니다. 그리고 마무리로 이 끝을 잘라주십시오. 그리고 스풀을 본체의 조립 후에 원줄을 감으시면 됩니다. 그렇게 막 감으시면 바로 이렇게 되죠. 네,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